55경비단은 대통령 관저 외곽을 경비하는 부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부대가 공수처와 경찰의 요청에 따라 관저 출입을 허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55경비단이 대통령 경호처의 지휘를 받는 부대라는 점입니다. 경호처는 출입 허가에 대한 사전 승인을 요구했으나 이 일을 독단적으로 결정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공수처는 내란죄를 이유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하지만 내란죄는 물리적 폭력을 통해 헌정질서를 전복하려는 행위를 전제로 합니다. 대통령의 정책적 내란죄로 연결짓는 것은 법리적으로 무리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체포영장은 관할 법원이 아닌 곳에서 발부된 것이므로 이는 절차적 정당성을 결여한 불법 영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명확히 밝혔습니다. 관저 출입은 반드시 경호처장의 승인이 필요하며 불법적 집행에 대해서는 기존 매뉴얼대로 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관저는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국가 기밀시설입니다. 무리한 내란죄 적용과 불법적 영장, 그리고 경호체계의 혼란은 대한민국의 안전과 법치주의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지합니다.